렉라자는 이천이십일 년 출시로 약 백억 원의 매출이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렉라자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폐암과 표적치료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글로벌 의약품 시장에서 항암제 시장이 사실 가장 지금 현재 크고 성장성도 가장 높다고 할 수 있어요. 항암제 시장에서 폐암 치료제 시장이 십육 점 삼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해요. 왜냐하면 단순해요. 환자가 많기 때문이에요. 국내에서 폐암은 암 사망 원인 일 위로 알려질 만큼 굉장히 치명적인 질환이고요. 폐암은 소세포 폐암과 비소세포 폐암으로 나뉘는데요. 사실 이거 전문가들은 거의 다 small cell lung cancer, 그리고 non small cell lung cancer라고 하는데 사실 한글보다는 영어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 중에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non small cell lung cancer, 비소세포 폐암이거든요. 그래서 약도 비소세포 폐암으로 대상으로 해서 많이 만들게 돼요. 폐암의 가장 큰 원인은 보통 흡연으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근데 흡연 못지않게 유전자 변이 또한 폐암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예요. 특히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남아시아의 경우에는 이지에프알 변이 비소세포 폐암이 삼, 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해요. 하지만 이러한 이지에프알 변이에 특이적으로 작용하는 치료제가, 표적항암제가 등장해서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효과가 개선이 됐다고 하는데요. 비소세포 폐암 치료에는 이천 년대 중반에 출시된 일 세대 이지에프알 계열의 표적항암제인 이레사, 타세바가 사용되고, 그걸 썼는데 내성이 생긴 환자에게 이 세대 표적항암제인 타그리소 등이 처방되고요. 아, 최근에는 피디원 계열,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저희 채널을 잘 들으셨던 구독자라면 그 피디원 계열의 면역항암제 키트루다, 옵디보, 티센트릭도 지금 사용이 확대되고 있어요. 비소세포 폐암의 오십 퍼센트 수준은 이지에프알 변이에 의해서 발생하는데요. 이지에프알 변이에는 타그리소가 아, 일 차 치료제로 처방을 권고받고 있어요. 어, 원래는 이 차로 쓸 수 있는 약이었는데 플루라 스터디를 통해서 타그리소가 비소세포암 일 차 치료제로 승인받게 돼요. 하지만 이러한 타그리소도 내성 문제가 존재하게 되면서 씨멧이나 다른 이지에프알 변이에 대한 연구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인 이지에프알과 씨멧의 병용 치료요법 또한 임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얀센의 씨멧 치료제 아미반타맙과 이런 유한양행의 렉라자, 아, 레이저티닙의 임상도 이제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면역 항암제와 뭐 이지에프알 tyrosine kinase inhibitor 병용 처방이 이루어지면서 상당한 시너지가 날 거라고 했는데 사실 아직 이렇다 할 임상의 결과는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면역항암제는 non-small cell lung cancer의 수술 전후요법, adjuvant나 neoadjuvant의 항암요법으로 적응증 확대를 기대하고 있어요. 이러한 렉라자의 글로벌 임상 세 가지가 있는데요. 크리살리스 임상은 흔하지 않은 이지에프알 돌연변이에 타그리소도 안 듣는 환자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리포사 글로벌 삼 상인데요. 렉라자와 아미반타맙 병용을 타그리소랑 비교하는 임상. 그 다음에 레이저 삼공일 글로벌 삼 상인데요. 이지에프알 돌연변이 사기 폐암의 일 차 치료제 단독요법으로 글로벌 임상 세 가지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렉라자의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 일 차 치료제 그리고 병용요법, 이렇게 다양한 임상을 통해서 이 약이 삼 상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전도 유명한 약제로 보고 있고요. 지난번 이천이십 년 에스모에서 크리살리스 trial에서 이 렉라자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으로 조금 드러났었고요. 그러면서 점점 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타그리소랑 비교해서 레이저티닙, 렉라자의 장점이라고 하면 특징 두 가지. 뇌전이에 향상된 효과를 나타낸다. 폐암 같은 경우에 뇌전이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뇌전이에도 효과를 나타내는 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리고 심장 독성이 거의 없다라는 이러한 장점도 있어요. 그래서 국내 식품의약품 안전처는 국내 임상 이상 결과를 토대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렉라자를 국내 개발 서른한 번째 신약으로 허가해서 칠월부터 보험이 적용돼서 환자 부담금이 오 퍼센트로 지금 처방되고 있는 약이에요. 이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로서 렉라자에 대해서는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거는 임상의 결과들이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향후 렉라자의 미국 FDA 승인 가능성도 굉장히 높게 점쳐지는데요. 그 이유도 아마 에스모의 결과, 발표 이런 것들이 계속 효능이 유지가 되거나 훨씬 더 좋게 나온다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승인이 예상되고, 아마 가정으로는 혁신치료제로 연말에 신청을 아마 했을 것 같고, 그건 아직 제가 확인은 못했는데요. 아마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임상 결과를 발표하고 올해 중하순쯤에는 조건부 승인도 노려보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쯤부터 좀 자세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은 기전의 약물이 타그리소가 이천이십 년 국내 매출이 약 천억 원 정도 했거든요. 성장률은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성장했었고, 글로벌 매출이 사 점 삼 billion 달러, 사 점 칠조 원 정도 했고, globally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성장하는 굉장히 큰 품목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팔 점 사 billion 달러로 하나로 한 구 점 이조 원으로 매출이 추정되고 있는 굉장히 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렉라자는 이천이십일 년 출시로 약 백억 원의 매출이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아마 치유 후 일 차 치료제 승인이나 병용 임상 이런 게 된다면 국내 매출 천억 원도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렉라자의 가능성은 제가 또 너무 긍정적으로만 <laughs> 말씀드린 걸 수도 있는데, 글로벌 임상 삼 상에 들어갔다는 거는 어쨌든 굉장히 가능성 있다고 보고, 한 그래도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정도 보시는 게 맞는데, 이렇게 다양한 일 차 치료제로서의 임상도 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전도 유명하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미 쓰고 있는 약이기 때문에 데이터들도 충분히 더 잘 모을 수 있다 해서 굉장히 저도 기대하고 있는 한국의 신약이에요. 유한양행은 렉라자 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는 베링거 인겔하임의 milestone 또 백이십억 받은 것도 있거든요. 어,